저는 오늘 자연치유학의 박사학위를 받은 조광한입니다. 저의 연구 주제는 얼굴의 유형에 따른 오행체질 분석의 연구이고 저의 연구의 의미와 성과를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체질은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근본적인 속성을 의미합니다. 동양의학의 관점에서는 오장육부의 대수를 나타내는 것이 바로 그 사람의 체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오장육부를 실제로 보지 않고 그 사람의 체질 장부의 크기를 알 수는 없습니다. 설사 어떤 사람의 몸을 해부하여 그 사람의 간의 크기와 심장의 크기를 직접적으로 측정했다 하더라도 그 장기의 절대적인 무게나 크기로 일반적인 장부의 대수를 비교한다는 것은 부분적으로는 의미 있는 일이 될지는 모르나 객관적이고 전체적인 판단에는 크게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이는 개인의 오장육부의 절대적인 크기 못지않게 그 사람에 대한 상대적인 강약을 판단하는 것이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체질, 즉 한 개인의 체질을 판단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과 이론들이 제시되고 있는데, 몸을 이루는 장부의 크기를 비교한 사상체질론, 이를 더 자세히 나누어 비교한 팔체질론, 태어난 월, 년, 월, 일, 시로 판단하는 운기체질론, 혈액형으로 판단하는 혈액형, 체질론의 황제내경의 25인 체질론, 고대 그리스의 체질론과 인도의 아유르베다를 비롯하여 약물이나 특정 질환에 대한 알레르기 체질 등 다양하게 주장되고 있으나 모두 만족한 수준에 있는 것은 아닙니다. 체질은 얼굴을 통하여 판단하는 오행체질론은 쉽고도 정확도가 높아 사상체질론과는 다릅니다. 왜냐하면 얼굴은 동양의학의 이론상 오장육부의 기혈이 모두 흘러 들어오는 인체의 유일한 기관이며 현대의 물리학에서도 물질의 파동이며 얼굴은 아진 응축 상태를 의미하는 곳으로서 오장육부의 파동 정도가 모두 이 얼굴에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인체의 오장육부는 각각 오행에 귀속될 수 있고 정기의 속성들도 모두 이에 따라 귀속되므로 음양오행의 체질적 특성에 따른 얼굴형을 분류할 수가 있습니다. 얼굴은 오장육부의 기혈이 모두 흘러드는 인체의 유일한 기관으로서 오장육부의 특성이 잘 반영되고 있으므로 얼굴을 통하여 체질을 알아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오장육부의 대소의 비교는 절대적일 수가 없으므로 오장육부의 강약에 따라 상대적인 크기를 비교해야 합니다. 오장육부의 강약은 인체의 특히 얼굴에 영향을 미쳐서 특징적인 얼굴형을 형성하게 됩니다. 따라서 얼굴형을 보면 오장육부의 대소, 즉 오장육부의 강약을 알 수가 있고 오장육부의 대소, 즉 오장육부의 강약으로 그 사람의 얼굴형을 그려낼 수가 있습니다. 간결히 말씀드리면 목의 기운은 간과 담에서 나오는 따뜻한 기운으로 이는 아지랑이가 바람을 타고 위로 오르는 형상입니다. 따라서 간이 큰 사람은, 즉 간이 강한 사람은 긴 사각형의 얼굴을 합니다. 저는 이를 목형이라고 합니다. 화의 기운은 심과 소장에서 나오는 뜨거운 열기로 이는 폭발적으로 확산하는 형상입니다. 따라서 심장이 큰 사람은, 즉 심장이 강한 사람은 역삼각형의 얼굴을 합니다. 저는 이를 화형이라 합니다. 토의 기운은 비와 위에서 나오는 기운으로 이는 서로 끈끈하게 뭉치는 결합을 보입니다. 따라서 비장이 큰 사람, 즉 비장이 강한 사람은 동그란 얼굴을 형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를 토형이라 합니다. 금의 기운은 폐와 대장에서 나오는 기운으로 이는 긴장하는 힘에 의해서 순간적으로 결정을 이루는 형상입니다. 따라서 폐가 큰 사람, 즉 폐가 강한 사람은 사각형의 얼굴을 합니다. 이는 금형인입니다. 수의 기운은 신과 방광에서 나오는 기운으로 이는 차갑고 연한 물의 특성을 가져서 아래로 향하여 퍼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따라서 신장이 큰 사람, 즉 신장이 강한 사람은 삼각형의 얼굴을 합니다. 이는 수형이라 합니다. 이처럼 장부의 강약으로 얼굴형을 판단할 수가 있으므로 개인의 얼굴형에 따라 다음과 같이 장부의 기능을 유추하여 설명할 수 있습니다.
긴 얼굴형의 목형인은 얼굴이 길수록 간담의 기능이 좋으며 반대로 얼굴의 폭이 넓고 길이가 짧을수록 간담의 크기가 작고 기능이 약하다고 판단합니다. 이러한 얼굴의 길고 짧음의 판단은 절대적으로 주관적으로 주관적인 경험에 따르는 것이지만 길고 짧음의 기준은 계란형으로 하여 세로 8, 가로 5인 비율보다 길면 얼굴이 대략 길다고 판단합니다. 이마가 넓고 턱이 뾰족하여 하관이 좁은 화형인은 이마가 넓을수록 심장과 소장이 크고 기능이 좋으며 반대로 이마가 좁고 길이가 길면 심장과 소장이 작고 기능도 약하다고 판단합니다. 이마의 넓고 좁음은 눈의 이마의 좌우의 길이가 넓음을 의미하며 턱이 뾰족하다는 것은 좌우 양 턱 사이의 간격이 좁음을 의미합니다. 동그란 얼굴형의 토형인은 얼굴이 동그란 원형 모양을 이룰수록 비장과 위장이 크고 그 기능이 좋다고 판단합니다. 광대뼈가 돌출하여 마름모형을 이루는 얼굴도 토형인에 속합니다. 사각의 얼굴형인은 금형인은 얼굴의 네 모퉁이가 90도에 가까울수록 폐와 대장이 크고 그 기능이 강하다고 판단합니다. 삼각의 얼굴형인 수형인은 화형인과는 반대로 양턱 사이의 간격이 이마 사이의 간격에 비해 넓을 때 심장과 방광이 크고 그 기능이 좋은 것으로 판단합니다. 이들은 모두 오행에 따른 얼굴형을 분류함에 있어서 기본형이 됩니다. 얼굴 모양의 정도에 따라 각 개인이 가지는 오행 기운의 비율을 추측하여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전형적인 오행인들의 이론적으로 추측한 오행 기운의 비율은 다음과 같을 것입니다. 전형적인 목형인은 목의 기운이 화의 기운의 20%, 또 토의 기운은 16%, 금의 기운의 16%, 그리고 수의 기운은 20% 등으로 이루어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목형인은 목의 기운이 제일 강하고 목이 극하거나 목을 극하는 토의 금의 기운이 제일 약하며 화와 수의 기운은 중간으로 하여 판단한 결과입니다. 전형적인 화형인은 화의 기운이 28%, 화가 극하거나 화를 극하는 금과 수의 기운이 각각 16%, 목과 토의 기운은 중간으로 각각 20%로 이루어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형적인 토형인은 토의 기운이 28%, 토가 극하거나 토를 극하는 수와 목의 기운이 각 16%, 그리고 중간에 장부인 화와 금의 기운은 각각 20% 이루어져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전형적인 금형인은 금의 기운이 28%, 금이 극하거나 금을 극하는 목과 화의 기운은 각각 16%, 그리고 중간으로 판단되는 토와 수의 기운은 각각 20%일 것으로 생각됩니다. 전형적인 수형인은 수의 기운이 28%, 수가 극하거나 수를 극하는 화의 토의 기운은 약하여 각각 16%, 그리고 각 목과 금은 중간으로 각각 20%가 될 것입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중간형의 얼굴형, 즉 완전한 계란형의 얼굴을 하고 있다면 이 사람을 이루는 오행의 기운은 목 20%, 화 20%, 토 20%, 금 20%, 수 20%가 되겠지요. 따라서 얼굴의 유형으로 오행을 유추하고 이를 체질형으로 하여 분류함으로써 건강상태를 오행으로 분석하는 것은 흥미롭고도 매우 의미가 있습니다. 오행체질론은 음양오행 이론에 따라 체질의 분류는 물론 그 체질의 성격을 분석하고 체질에 따른 알맞은 음식을 적용하는 음양오행의 원리를 보다 쉽고 합리적으로 해석하면 예방의학과 생활의학으로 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21세기의 새로운 생활의학의 올바른 방향이라고 믿습니다. 저의 논문의 얼굴 모습을 유형에 따라 목, 화, 토, 금, 수의 다섯으로 분류하고 이에 따라 목형인, 화형인, 토형인, 금형인, 수형인 등 다섯 기본 체질형을 수립하여 이를 오행체질이라고 하고 각각의 체질형은 음양오행의 철학에 따라 각각 목, 화, 토, 금, 수의 오행 특성을 적용하여 간결하게 설명하였으며 이를 기초로 체질형에 따른 건강 문제와 치료 그리고 알맞은 음식 등 관심사항 등을 기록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